나는 가끔 동네에 있는 작은 서점에 간다. 처음엔 책을 사러 갔는데 그 뒤론 그냥 조용해서 갔다. 책을 고르다 말고 멍하니 앉아 있다가 아무 말 없이 나오는 날도 많았다. 근데 이상하게 그 서점 주인 아저씨는 단 한 번도 불편한 눈치를 주지 않았다. 어느 날은 내가 그냥 서성이다 나가려는데 아저씨가 조용히 말했다.
오늘은 앉아도 돼요.
난 당황해서
아, 니 오늘은 그냥 들렀어요.
라고 말했는데 아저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.
요즘은 조용히 있을 때가 잘 없잖아요.
그날 이후로 난 그 서점에 더 자주 가게 됐다. 책을 사진 않았지만 그 자리에 앉아 조용히 숨을 돌릴 수 있었다. 그리고 어느 날 그 서점 책상 한켠에 작은 종이 하나가 붙어 있었다.
책을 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가끔은 조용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책갈피 하나는 생기니까요.
나는 그 글을 읽고 처음으로 책 한 권을 집어들었다. 그날은 진짜 책을 사고 싶었다.